자, 일 대 영으로 Lyn 박준 선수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북부군도 노던아일에서 일곱 시 파란색 오크 Lyn 박준 선수입니다. 그리고 한 시가 빨간색 언데드 Happy 선수죠.
근데 방금 전까지 유튜브 얘기가 나와서 또 하나 얘기를 하자면은, 근데 시청자분들이 계속 말씀을 해드리는데도 계속 그 채팅으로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고 댓글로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고 하더라고요.
네. 음, 뭘요?
그래서 걱정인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왜 리포지드를 안 해요? 왜 클래식으로 안 해요? 약간 이런 얘기 계속 나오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동시에 올려도 아, 그거 똑같은 얘기 나올 것 같아요. 왜, 왜 reforged 안 올려요? 왜 클래식을 안 해요? 약간 이런 거 나올 것 같아서, 그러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똑같이 올렸는데도 그런 말이 나올 것 같아요.
저희가 만약에 그렇게 했는데도 나오면 아예 처음에 어떤 공지로 적든 영상 시작하기 전에 공지로 적는 아예
아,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그게 좋겠다. 예, 그 자막, 처음에 자막으로 딱 글씨로 해가지고 리포지드 보고 싶으신 분은 이제 이거 영상 가세요.
그렇게라도 해볼게요.
뭐 클래식 보고 싶으신 분은 이 영상 가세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근데 저 지금 이게 안 들어가져요.
아, 그래요?
네. 일단 경기 멘트 해주고 계시면, 예, 그럼 제가 이거 들어가면은 하-, 따라가요.
제가 열심히 떠들겠습니다. 예. Happy가 지금 이런 acolyte 플레이를 되게 잘하는 스타일인데, 그래서 스틸도 되게 잘하거든요. 그래서 아예 그냥 단방에 C를 그냥 잘라버렸죠. 여기는 노빌, 여기 핵을. 노빌이 훨씬 좋은 상황. <clears throat> 자, 다 클리어를 하고서 <clears throat> 그 다음 다음 동선 여기를 잡느냐 여기를 잡느냐 가-, 나뉘는데 위로 가는 거 같죠? 장비 모으는 루트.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항상 Happy 동선은 일정하거든요. 이렇게 가, 여기 가거든요, 여기. 그걸 맞춰가지고 오크 플레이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같이 먹을 수도 있고요. 서로 상대방 쪽을. 박준 선수는 지키러 가네요. 네, 진짜 Happy는 항상 이거, 이렇게 합니다. 제가 중계하는 걸 보신 분들은 <laughs> 제가 이 말을 항상 할 때마다 한다는 거를 아실 겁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짜 항상 이렇게 해요, Happy 선수.
뭐, 뭘 어떻게 해요? Happy가?
지금 Happy가 항상 자기 쪽 여기 그, 이게 초록색 지역기랑 두 개 잡고서 그 다음에 상대방 쪽 앞마당으로 달려요. 항상 이렇게 해요.
음,
박준 선수가 바로 왔죠, 여기.
그 지금 채팅창에서 근원적인 질문 하나 오랜만에 봤어요.
뭐죠?
그 리포지드로 안 해요, 클래식으로 안 해요는 최신 질문이고, 뭐야 워크 방송하고 있어? 이거예요.
<laughs> 이거는 이런 질문은
<laughs> 근원적인 질문. 네. 네. 아, 충분히 그러실 수 있어요.
네, 방송, 방송하고 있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보실 수 있거든요.
예, 맞아요. 또 이제 아프리카 쪽에 왔다는 거를 모르시는 분들도 아직, 아직까지 계시더라고요.
그럼 방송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두 달째 다 돼가는데.
아유, 이 년 지나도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트위치, 트위치 가서 아프리카에서 트위치 옮기고 나서 삼 년 지나 헉! 트위치 오셨어요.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예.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저는 좀 이거 제접을 좀 해볼게요. 이거 아니 그 안 들어가셔서
아, 아직도 계속 안 되는 거예요? 아, 이게 그럼 리포지드 쪽 영상이 좀 약간 보는데 힘들겠다.
관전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예. 자, 박준 선수가 여기를 몰아내고서 언제든 몰아내고서 이쪽까지 먹는다?
일단 먼저 해주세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다고 할 수 있겠고요. 언데드 결국 자기 쪽, 결국 자기 쪽 두 개가 없어지는 거거든요. 아, 근데 클론은 항상 잘 나오네. 그런트로 위치 확인했고, 자, 잡더라도 삼 렙은 안 되고요. 지금 결국 불마가 레벨이 더 높아가지고 저희가 하나 더 먹으면 삼 렙이거든요. 작은 것만 잡아도 삼 렙. 큰 거? 자, 근데 큰 거는 욕심내다가 못 먹을 수도 있거든요. 아, 야, 이거 먹었어요. 와. 야, 이거 막 전타가 크리가 터져가지고 이거 아마 박준 선수가 좀 더 재다가 스틸 하냐 못하냐 막 이런 그림이 나왔을 것 같은데 막 전타가 크리가 나와가지고 지금 딱 아슬하게 먹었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번 섀도우 헌터 그리고 일일이 포트. 아, 벤라. 벤라 뽑네요. 박준 선수 벤라. 이런 식으로 이게 가위바위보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심리전이 가능하거든요. 항상 벤라를 쓰다가 그러면은 해피가 스피릿 타워를 미리 짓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때 벤라를 안 쓰는 거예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 번씩 번갈아가면서 할 수 있는 건데 지금 한동안 벤라를 안 쓰니까 스피릿 타워를 안 짓거든요. 그러면 이때 한번 가는 겁니다. 벤라 어딨죠? 어, 벤라. 또 그리고 나뉘는 게 벤라를 하나만 뽑아가지고 깔짝대는 경우가 있고요. 두 마리 뽑아가지고 굉장히 헤비하게 압박하는 경우가 있는데 우선은 아직 인구수가 아, 안 박혔는데 지금 아직 안 뽑고 있네요. 그럼 약간 이거 라이트하게 견제를 하겠다는 소리 같죠?
삼 일렙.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센터 자, 시작했는데 왔죠? 스틸 할만하죠? 그쵸? 스틸. Happy 스틸. 그 윈드하운드는 챙겼고, 윈드하운드 굉장히 좋은 아이템인 게 데스나이트 띄운 다음에 리치를 예, 사살 가능하죠. 자, 벤라 하나. Liquid Fire 하나요? 안 하죠. 이거는 Liquid Fire 안 하고서 그냥 Happy 신경 쓰게끔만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정찰 용도로도 아, 됐나요?
와, 드디어 들어갔어요. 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행이네요.
와, 제접 한 이십 번 한 것 같아요. 와, 대박.
정찰 용도로도 쓸 수 있고요. 이 타워 때리면 되거든요. 이거 요거 Acolyte? Acolyte 때려도 의미가 없는 게 체력 리젠이 미쳐가지고 대, 안 달아요. 체력이. 얘 때려야 됩니다. 자, 반대쪽 센터는 이제 언데드가 잡았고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짜증나요. 타워 짓죠, 결국에. 짜증납니다, 이게.
플레이어의 병력이 <clears throat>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뱃라이더 당하면은 언데드 입장에서 진짜 답답하거든요.
네. 아, 네.
예.
제가 언데드는 아니어가지고 답답, 얼마나 답답한지는 잘 모르는데 답답할 것 같아요.
쓰는 야, 예. 음, 음, 음. 네. <laughs> 그쵸.
네. 아, 다 씁니다. 이게 딱 한 칸만 더 띄워도 안 닿거든요.
네.
이게 두 칸을, 그러니까 두 개를 다 붙여지면 이렇게 스플릿 타워가 사거리 닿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방어는 된 거죠.
그죠? 금광 쪽이랑 예, 지구라트 쪽은 다 된 거고요.
네.
제가 저거 Happy 선수, 아, 벨라가 너무 험하게 잡힌 감이 있는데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저거를 진짜 많이 썼거든요, Happy 선수한테. 그래서 Happy 선수 저한테 고마워해야 됩니다.
아, 내가 연습을 해준 거다?
예, 지가 진짜 오지게 견제했거든요, 진짜. 개 짜증나게 했습니다, 진짜로.
네네.
<laughs> 아마 Happy 저한테 욕 많이 했을 거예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라옵이 없는 타이밍 아닌가요? 자, 언데드는 오브가 있고. 아, 이게 그쵸. 요즘 오크가 ensnare 없이도 코드비스트가 devour 가능한 게 War Stomp를 쓴 다음에 먹습니다, 그거를.
어.
자, 무포 넘겨줬죠? 무포. 아, 포탈 유도 성공.
네.
Happy 같은 경우에는 이 칩스는 잡고 포탈 타야겠다 생각했는데 그냥 무포로 그 정도까지만.
자, 그래서 Happy도 뭐 굉장히 큰 손해를 보진 않았어요, 방금.
옵시랑 포탈.
아슬아슬하게 잘 뺐죠. 네. 왜냐면 언데드는 한번 큰 손해를 보고 나왔잖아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쵸?
자, 결국 여기를 오크한테 뺏긴 건데 과연 아이템이, 어, 이건 Happy가 싫을까요?
음. 네. 뭐 나왔죠?
좋을까요?
<laughs>
싫을까요? 좋을까요? 이건 좀 모르겠다.
음.
저걸 내가 먹었어야 됐는데 라는 생각이랑, 야, 저거를 오크가 먹어서 다행이다.
좋은지 싫은지를 모를 거예요.
네. 아, 그렇겠네요.
네, 애초에 모르겠죠.
자, 여기서 Unholy Aura가 나온다면? 아, 십이 클럽.
네. <clears throat>
아, Happy 아이, Happy 리치 아이템은 아까부터 빵빵하네요.
공격 플러스 이십육. 한 대 때릴 때마다 육십 댐씩 들어가요, 맥댐이.
그냥 민, 그냥, 그냥 무조건 크리인데요? 그냥, 그냥 일 렙 크리 장착했네요.
우와.
자, 오브 이제, 이제 챙겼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만으로 윈드워크 마나 없어요.
아까 전에도 교전이 되게 대단했던 게 오브가 없었는데도 오크가 그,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언데드가 손해 많이 봤네요. 핀드가 잡혔고 먹혔고.
아, 그 아까 그 포탈탄 교전에서.
예, 예, 예.
네.
안 먹혔으면 그래도 아, 그래 이 정도까지는.
아, 제가
근데 이제 먹혔으니까 피해가 또 두 배인 거거든요.
음. 음.
그 아이템 바뀌었네요.
네.
오라 나온 거 바뀌었네요.
이거 교전하기가 조금 부담돼서인가요? 시간 들고다가 들어가요.
자, 해피가 인구수가 적거든요. 적어요. 자, 포지션 시프트 포지션.
어, 스톰프.
예, 두기.
네.
자, 윈드 완드가 있기 때문에, 그쵸, 윈드 완드 있으니까 이게 대나 띄우면은 하나 잡히거든요.
네.
더스트 있고요.
하나씩 더스트 뿌리고 하나씩 fiend 하나씩 하나씩. 아마 다음 fiend 또 잡을 때쯤 한 번 더 띄우겠죠?
코도,
코도 glaive.
아, 약간 코도가 약간, 약간 방황.
그쵸, 노출됐었죠 약간.
띄우고요. 다 띄웠습니다.
아, 데나 계속 떠 있어요.
잡아주면서, 와, 옵시 그냥 맞는 거 그냥 바로 뺍니다. 맞을 것 같은 거 바로 빼요.
잘하네요. Happy도 진짜 컨을 잘하는구나.
퍼지. 옵시, 아, 이 레이더 하나 나와가지고 또 묶어주고요.
네. 그래도 광전사 하나씩 하나씩 잘 끊어주곤 있어요, Happy도.
그쵸?
네, 박준 선수의 병력도 많이 줄었어요.
어, 안 죽었어요. 어, 이거 옵시, 어, 예.
네.
자, 한 번씩 노리는 그 섀도우 헌터 끔살. 해피가 잘하거든요.
오.
자, 더스트 한번 마지막 유도했고요.
네.
코일. 와, Happy.
<clears throat> 잘한다.
이거 왜 바로 풀어야죠, 이거. 어차피 보이는데.
레이더.
코일.
아, 확실히 네,
어, 이거 근데 결국은요, 이 정도면 잘 싸운 거 아닌가요, 해피가?
이거 이득 봤어요. 언데드가 인구수가 애초에 사십칠이었고 오크가 오십오였거든요.
네.
이득 봤죠?
네네네.
이득 봤습니다.
자, 그리고 박준 선수 어디 가는 거죠? 네, 다시 돌아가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옵시 끊기? Fiend 끊기? 아, 근데 놓쳤어요. 아, 이거 너무 아쉽게 놓쳤는데요?
음, 끊을 수 있었는데.
네, 라옵이어가지고 무조건 하나 끊는 거였는데.
<clears throat> 아직 완전히 정비가 된 건 아니.
자, 근데 그쵸.
네.
mana가 없습니다. 이제 마, 마지막 mana였습니다.
마지막 코일이에요, 마지막 코일.
네. 그리고 리치가 오, 그 무포가 없어가지고 까딱하면 또 죽습니다.
그쵸, 그쵸.
아, 옵시 끊어주는 거 너무 좋아요.
자, 옵시 레이더 끊어주는 것도 좋고요.
자, 근데 dust 없지 않나요? 아, dust 없으면은 그냥 lich 노려야 돼요.
네, 없죠, 이제.
네, lich 까야 됩니다. Fiend 못 잡아요.
스피드 스크롤 찍고 이거 리치 노리겠다는 거죠.
Lich 평타 hex 걸고요.
오스텀프.
코일 못 쓰게. 아, 코일 하나 있었는데. 아, purge.
아, 퍼지 걸렸어요.
아, purge.
불마 사 레벨.
플레이어의 병력이
막타는 크리.
이제는 그
공격받고 있습니다.
dust 좀 사야 되겠는데요. 정비 한번 하고 마나 회복하고 dust 사고 리치 샀죠.
네, lich. 해피도 근데 lich가 잡힌 거지 옵시랑 lich만 잡힌 거여가지고 인구수가 많이 줄진 않았어요.
그쵸, 그쵸.
자, 무포 샀습니다. 코일. Dust 못 샀는데?
와, 오스텀프 진짜 잘 들어가네요.
Dust 없어요?
텔레웨이브.
아, 확실히 더, 저 dust 없을 때 저 burrow 컨이 엄청난 빛을 봐요.
왜냐면 옵시로 체력 채우고.
자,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네.
아, mana 없어요.
박준 선수 이거 정비 한번 해야 되겠는데요? 싸우나요? 또?
근데 이제 오크가 놓치기가 또 쉽, 그, 놓치고 싶지 않은 게 undead도 mana가 없거든요.
네네. 음, 지금 데나 코일 마지막 한 번 있고, 그쵸? 리치는 좀 더 차야 노바를 쓸 수 있고.
어? 와, 흡수했어요.
자, 불마.
와. 이승혁 흡수.
아, 레이더 잡고.
와.
네.
자, 무포 빠졌고요.
Dust 이번엔 있지 않나요? 그쵸?
네, 묻었어요.
네.
Dust 묻었습니다.
자, 핀드 배드를.
아, 이번에 좀 약간 손해 많이 보는데요. 해피. 자, 십오 초 무포 풀리면은 한번 노려봅니까?
네.
코일 살리고.
아, 예. 그만 리너스 많아.
자, burrow 한 번 더. 그쵸? Dust 유도한다는 것 자체가 저 Fiend가 그래도 일 인분 했다는 거예요.
그쵸, 그쵸. 예. 와, 근데 참 박준우 선수의 플레이도 군더더기가 하나도 없어요. 내가 어떻게 도망가야 될지, 어떤 식으로 때리다가 빠져야 될지.
자, 근데 만약에 코도가 잡히면 안 되거든요.
네. 도망가야죠. 가라.
노바 있어요. 아, 이러면은
잡히겠네요. 원스텀프를 한번 해준다?
Deny?
아이고.
아, deny 치려고 했어요. 그 저 박준 선수랑 옛날에 그 이제 고지리 쪽에서 얘기할 때 딱 오크 유저들의 공감할 만한 상황이라고 해가지고 deny를 치는데 코도 deny는 차마 못 치겠다.
네. <laughs>
<laughs> 오크 유저면 코도 deny 치는 거 쉽지 않다 얘기했는데 방금 전에 deny 치려고 했는데 약간 쉽지 않았죠.
그쵸.
네.
예.
코도는 왠지 살 수 있을 것 같거든.
딴에
살려야 될 것 같거든.
왠지 얘는 체력 바, 바닥으로 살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예. 얘 devour 치-, 그, 그 뭐야 deny 치는 거는 좀 쉽지 않다고 정말로.
음, 아.
마음이 아파서.
오크 유저분들은 되게 공감할 것 같아요.
네, 이게 또 비싸잖아요 또.
음, 맞아요, 맞아요.
자, 타이니로 던집니다.
우와, 이 타이밍에.
인구수가 적어요. 이거 까딱하면은 확 밀릴 수도 있는 거라서.
네. 이번에는 좀 수비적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요, 박준 선수가?
네. 근데 이게 Happy가 방금 전에 열한 시를 딱 체크하고 왔잖아요.
네.
없는 걸 보고서 그 타이밍에 바로 지었기 때문에 다시 가기가 좀 시간이 오래 걸려요.
자, 불마 센트리도 꽂혀있기 때문에.
아, 그쵸. 이거 더스트 스틸한 거 되게 좋아요.
음.
선점한 거. 없, 아, 아, 있네. 하나 있네요, 그래도. 다행히.
네, 불마가 하나 들고 있어요. 사십칠, 인구수 오십.
자, 시간 조금만 주면은 오크 인구수 폭발합니다.
네.
아, 아, 박준 선수 이거 놓쳤네요. War Drum 업그레이드 안 했어요.
뭐, 뭐 이러셨죠?
이거 워드, War Drum 업그레이드 안 했어요.
<clears throat> 어, 어, 더스트, 에, 좀 불마.
코도 공업. 코도 저거 업그레이드. 우포가 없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네.
자, 시간 끝나는 거죠? 포탈 있나요? 포탈 없고.
스피드 스크롤도 없거든요?
시연, 시연.
아, 있나요?
네.
아, 보이지? 아, 얘, 얘가 지금 버서커가 아니라 쉐어죠.
<laughs>
<laughs> 어, 광정은사랑 되게 비슷한 포즈로 뛰어가길래 파란색.
네.
플레이어의 병력이
둘 다 트롤이잖아요.
어, 광정은사.
시, 시연 트롤이죠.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아마 오리지널 클래식 버전으로 보시는 분들 지금 이해 못 하시겠지만, 네, 나중에 유튜브로, 어, 이걸 보시면 이해하실 겁니다.
네, 뭔 소리 하는 거야 싶죠. 자, Happy 오십 인구수 뚫었습니다.
이거 싸우겠다는 거죠, Happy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자, 중벌 던졌었는데 버서커가 또 이제 뿌리면서 봤습니다.
네. 그쵸.
아, 옵시. 아, 이거 그, 아, 취소. 그러면은 옵시 끊으려는 포지 그 모션으로 이제 멀티 취소 성공.
네. 어, 오지마, 오지마였거든요. 방금 옵시 때린 거는.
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인구수 오십육. 계속 박준 선수도 마찬가지로 오십 깨고 이제는 병력 모으고 있어요.
아, 이게 지금 천 이상 캤잖아요. 그러면 이제 본전을 뽑았다는 소리거든요.
네. 그쵸.
네.
High risk high return. High return이 되고 있는 거죠. 오, 없이 없이 없이.
그리고 이렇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박준 선수가 너무 유리한 거예요.
네. 아니, 트롤 버서커로 시간을 끌어요. 하나로. 아니, 아, 이런 플레이도 처음 보네요. 레이더로 옛날에 한두 마리씩 해가지고, 예, 깔짝깔짝 하는 거는 있었는데, 레이, <laughs> 트롤 버서커로 깔짝깔짝
그쵸, 뒤쪽에서 살살살. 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는 건 처음 보네요.
제 인구수 육십사. 이제는 그냥 우리 집에 오면 상점 끼는 뭐 병력들 추가가 더 빨리 되는 상황에서 싸우겠다는 거죠. 박준 선수는 포도 두 개까지 합류했고요.
네. 아, Happy 지금 안심하게 돼요. 어, 여섯 시 멀티 없네?
그리고 열한 시 아까 확인했을 때 없었거든.
예, 이지에 가볼 것 같긴 한데, 많이 돌아갔어요.
네.
지금 열한 시가. 웹업이 안 돼 있지 않나요?
자, 또 확인하기.
윈드 단기?
자, 교전 시작합니다.
어썸프 대박.
워스토프.
노바 좋고요. 자, 어썸프 잘 들어가요 또.
네. 아우.
호도 먹, 아, 먹었어요. 호도가.
근데 죽었어요.
아, 바로 죽었고. 자, 와, 와, 바로 죽었어요.
어, 다음 코도도, 어우.
공, 아, 공삼업이에요.
네.
핀드가. 어쩐지 너무 쉽게 죽더라고요.
그러네요.
예.
딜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긴 합니다.
아, 아무리 코도가 약, 그래도 너무 많이 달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네. 칩튼 삼 레벨. 칩튼, 칩튼.
Burrow, burrow. Dust 없나요?
원스톰프.
아, 있죠, 있죠. 자, 힘이 빠지고, 오크는 오히려 공업이 하나밖에 안 돼 있으니까 딜이 생각보다 모자라요.
네. 네.
자, 근데, 예.
불마로 그걸 사실 커버하고 있다고 보는 게 맞거든요.
근데 하나씩 다 끊기고 지금 인구수 확 줄어드는 Happy.
네.
토탈.
아, 그리고 이득 보고 포탈.
아, 불만 안 죽으면? 안 죽었어요.
질 수가 없는데요.
너무 좋아졌어요.
이거 에이스 결정전각 나왔는데요? <laughs>
로라가 지금 발을 떨고 있다.
네. <laughs>
과연 그는 중견 투수가 될 것인가, 패전 투수가 될 것인가.
아, 진짜 이게 지금 뭐 저희가 모든 선수들이 다 같이 하고 있긴 하지만 로라 선수랑 Lyn 선수 두 선수가 약간 이 팀의 에이스 느낌으로 좀 자리를 잡고 있다 보니까, 예, 자기 역할을 해줘야 되고 그 역할을 지금 박준 선수는 해주고 있어요.
네, 그쵸. 네, 이거 이 대 영으로 이길 각이 나오죠, 충분히.
그렇죠.
해피님 열한 시에 존재를 모르기 때문에 혹시나 여섯 시 했을까 해가지고 한 번 더 확인하고 가는 거거든요.
보고,
아, 좌절하게 되죠. 자원을 얼마나 캔 거야.
예, 뭐야 이게 금방 딱 클릭해보고 왜 이렇게 많이 캔 거야.
그쵸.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너무 조촐해요.
어, 포탈 가져왔네.
핀드 세 개라뇨. 자, 시원가기.
포탈도 없네.
아, 바로 빠졌어요. 두 대 맞으니까 빠졌어요.
아,
아, 너무 압도적인 병력이에요.
네. 데나 그래도 오 레벨입니다.
자, 시험가기. 아, 코일이 쿨이어가지고.
웨이브.
리치?
음, 음? 코일을 뒤쪽에 보내요. 물론 이제 영웅들이 무포들이 다 있어요.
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유닛 위주로 살려주고 있긴 한데,
자, 이제 마나 없거든요.
분명히 이제 이거 핀드 하나 하지 않나요?
코일 마나 없어요.
새로 추가된 거 옵시랑.
네.
아, 네, 진짜 병력 없죠. 옵시부터.
자, 리치. 어, 뭐예요, 코일.
어, 데나도 체력이 없고, 이제 영웅 셋 남았습니다.
자, 무포. 자, 불마가. 아이, 지지.
지지.